예, 안녕하세요, 태호입니다. 프리즘 연애 모든 증강이 프리즘 티어가 됩니다. 그래도 시즌 종료까지는 한 삼백 점은 달아놔야지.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나만에 대한 증명을 해야지. 다른 사람한테도 이제 내가 왈바불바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생선으로 갈 거고요. 연패 생선으로 가자. 흉내쟁이 하나 사놓고 필드를 안 팔아. 왜냐? 여기 팔아서 십 원 이자 얻는 거 대비 흉내쟁이가 고점이 더 높으니까. 나 이거 카사딘 한번 잡을 수 있나요? 아, 잠깐만. 아니, 폭탄을 글로 날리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아, 형님. 아... 어, 이거는 굉장히 이런 손해인데? 아니, 난 더욱더 높은 고점을 보려다가 오히려 손해를 보는. 아, 진짜 내가 싫다 그냥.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연패 생선 된 거 확실하게 연패 해보자고요. 그만은 가라고? 아니 근데 그만 너무 어려워. 솔직히 말하면 너무 높아. 아니, 솔직히 내가 막 어떻게 못했다 막 이런 게 잘 모르겠어. 솔직히 말하면 나 항상 잘하거든? 근데 무슨 차이가 있는지 몰라도 그만 가는 사람들은 뭐 그런 게 있나봐. 보통 막 피드백을 하면 LOL 같은 경우는 막 내가 이걸 못했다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근데 롤체는 아, 내가 어디서부터 잘못했지? 잘 모르겠어 솔직히 말하면. 엠엠알이 조져서 힘든 거라고? 아, 그니까 내가 이게 평균 등수는 나쁘지 않다니까. 나 어디 가서 막 이렇게 어? 롤체 못한다 막 이런 소리를 잘 안 들어요. 우리 시청자들 빼고는 또 친구들한테는 롤체 박사님이에요, 박사님. 나 어디 가서 무시받을 막 이런 게 아닌데. 평등 사 점 사육이잖아. 아이, 그런 거 묻지 마세요. 얘기하지 마세요. 아, 나쁘지 않잖아. 어차피 사 점 오보다 높으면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 아, 존나 너무해버리네. 사 점 이는 돼야지 금방 간다고요? 사 점 이 금방 갑니다. 이번 판으로 한번 증명해볼까요? 김태호의 연패 생선으로. 내가 또 연패 생선 뒤지게 잘하거든. 솔직히 말하면 제가 제대로 하면 방송을 안 잡고 제대로 하잖아요? 진짜 진지 빨고 한마디도 안 하고? 그러면 나는 질 자신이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들 막 나 못한다고 막 이렇게 어? 얘기하지만 제가 방송각 제대로 잡고 제대로 열심히 한번 해보잖아요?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피씨방에서 나 가둔 다음에 한 백 시간만 롤체 시켜봐. 나 그럼 그만은 갈걸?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거 연패 생선하는 것도 구레 빨리 가려고 하는 거예요. 구레 빨리 가려고. 그냥 이 악물고 지대로 하잖아? 무조건 가 그만. 태호 하루만 강의해도 챌린저 달 수 있다고? 아이 뭐, 아니 너, <laughs> 너 일타 강사야? 뭐 돼요?
마법도 좋지만
아니, 그 정도 급이라고요? 템이 그냥 너무 에이피인데? 아니, 템을 만들까 말까? 다음 증강만 보고 만들자. 육 연패까지는 해도 되니까. 내 친구 에메랄드에서 그만 만들었다고? 아니 그 정도야? 태호야 피비이 안 하냐고요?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피비이를 해도 여러분들이 피비이를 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면 흥미가 떨어질 거 아니야. 할 줄 모르니까 당연히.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피비에 해요. 아, 그쪽은 피비이에요? 아, 안 물어봤어요 그거는.
마나잔의 조냐가 에이피 에이피라서 템 맞추기가 쉽거든? 삼일체도 좋고. 근데 나는 행장이 낫지 않을까? 일단 연패 생일 선물이 지금 딱 이때 밀어야 되거든? 지금 이때 딱 그 연승을 타면서 피관리를 해야 돼서 대천사까지 만들자. 그래서 행장으로 피관리하는 게, 아, 왜 이렇게 세냐 얘? 뭐 이지삼성 템 왜 이렇게 좋아? 유튜버는 챌린저만 피디에프 가능하다고? 아 진짜로? 아, 나 어차피 안 되네. 아 이거 개사기꾼이 하나 있는데 삼 코 이성이 두 마리인데요? 지금부터는 일단은 삼십 원 이자에서, 아 베이가 팔지 말걸 슈발. 지금부터 이기는 게 낫지 않을까? 그냥 마나잔에 조냐 라이즈 했으면 일 등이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마나잔에 조냐 라이즈가 아니라 행장이 고점이 더 높다니까. 그리고 지금 당장을 봐야 돼. 지금 라이즈 있냐? 라이즈 없잖아. 그리고 팔 렙 때 누가 라이즈 나와준대? 나 오히려 물을게. 라이즈 어떻게 뽑을 건데? 안 나오면 어떻게 할 건데? 생선은 팔 레벨 reroll 돌리면 안 되는 증강인데 어? 나올 수 있어? 풀풀풀이라서 고점을 존나 높여야 돼. 맞아. 이게 맞아. 행장이 고점이 개높아. 행장은 솔직히 말하면 피극하만 가도 순방한다니까? 오빠 다 기억하냐고? 아 기억하지. 누구시죠? 죄송한데 <laughs> 죄송한데 누구시죠? 아 지금 왔다잖아. 솔직히 말하면. 어? 피극하만 가도 돼요. 솔직히 말하면. 행장은 행장은 개씨 미친 울트라 사기 어? 그 증강이기 때문에 솔직히 행장 막 고점 낮다는 사람들 다 뺨싸대기 한 대씩 때려야 돼. 난 고점이 가장 높은 증강이 행장이라고 생각해. 아 근데 이거 요새 가면 딱이긴 한데, 근데 이게 요새 상징이 없어가지고 육 요새 좀 별로거든? 근데 이게 육 요새에다가 오코 value 넣은 다음에 또 하면 야무지긴 해. 피가가 고점은 제일 높지 않을까? 요새 왕관이 안 나오면? 그러니까 연패, 연패 생성 같은 경우는 이 스테이지만 연패하는 거예요. 해봤자 육 연패? 더 이상 안 돼. 더 이상 연패하면 안 돼. 여기서부터 피관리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죠? 초반에 연패로 돈 모아가지고 칠 렙 갔을 때 삼 코스트 이성 주잖아요. 그걸로 미는 거예요. 일반적인 판에서는 삼 코스트 이성이 삼 스테이지에 잘 안 나오기 때문에 팔 렙 때 에이피 원딜 아무거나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면 딜 탱커 나와도 돼. 근데 칼리스타 이런 거 나오면 인생 존망이야. 칼리스타 바로 쓰면 안 나오면 돼. 템이 너무 에이피라서 뭐 지팡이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뭘까요? 아 인정. 인정 드릴게요. 아, 너무 좋은데? 탐탐탐탐 탐켄치 백캡스라고? 아니 이온 써야지. 메인 캐리가 에이피인데 진짜 하나만 안다. 아 나 이거 애쉬 진짜 이거, 아 나 이거 아, 아 저거 일 코스트가 맞냐.
찬란한 장갑! 뜬다 했지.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뜬다 했잖아!
차 한잔 하자고?
자, 한잔하자고?
나야 좋지.
나야 좋지. 아, 여러분들 뜬다 했잖아요. 아, 근데 이거 찬장감을 탕케지 주고 싶은데, 아, 일단 노유미 줄게요. 자, 이 상태로, 이 상태로 그랩을 갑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아이템 value가 높아서 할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저는 라이즈 장인, 차원문 장인 아니겠습니까? 아, 드르르, 아, 나 잠깐만, 조냐, 조냐, 조냐! 아, 드르, 아, 바로 이렇게, 어, 마나자네보다 쇼진이 후반에서 바로 마나 수급이 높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막 잘 떴다 이게 아닌 그냥 실력 주는 대로 간다. 난 에이피 계열, 뭐 학자 라이즈, 차원문 라이즈, 어, 피그카 뭐 이런 걸로 다 갈 수 있었어 사실. 왜 이렇게 잘하시나요? 아이, 그냥 이거 기본 소양입니다. 그냥 원래 잘했어요. 저는 태어날 때부터 그냥 롤체를 잘했어요. 다섯 살 때부터 나는 롤체를 해왔어. 영재였고 천재였어요 저는. 아, 뜨르르. 태호가 운 하나는 좋으면, 아니 그게 아니라 운 하나는 좋은 게 아니라 이건 쌍천사로 가겠습니다. 다른 어떤 게 떴어도 난 모든 걸 갈 수 있었어요 얘들아. 알간? 복원이 이천 배 더 좋은데, 아니 행운의 장갑이잖아요. 싸대기 맞을래요 진짜로? 복원이 좋은 건 누가 모르냐? 행장이잖아.
너 없어.
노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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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아, 자, 통통통통통통, 아, 돌거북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연승을 이어가는 모션을 한번 취해보고요. 여기서 연승 유지가 살짝 했으면 좋겠는데 이길 수 있냐? 야, 다이애나 이성은 뭐야? 야, 팔로스 다이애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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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모르겠네? 뭘 가요? 모르가나면 또 이제, 어?
같다고 하는데
거기에 맞게끔 튈 수 있죠. 이러면 보호 아르카나 제라스라고? 아니, 제라스 왜 이렇게 좋아해?
보호 아르카나라고. 보호 아르카나가 뭔데요? 아니 보호 학자가 아니라 지금 딱, 딱 봐도 학자 아니야? 뇌대리가 아니라, 아니 <laughs> 여러분들, 아니 뇌대리가 아니라, 아니 이거는 학자 아닌가? 학자 value가 맞지 않아? 아 근데 이거 내가 한번, 아니 뇌대리가 아니라 해볼게요. 해볼게. 내가 나름대로 프리스타일로 해볼게. 절대 뇌대리가 아닙니다. 아, 이, 아 잠깐 이거 안 좋은데. 이거 근데 내가 봤을 때 십렙 갈만 하거든? 나 십렙 갈래. 나 지금 약한 게 아니야. 나 안 약하거든? 찬란한 모르가나 이성이잖아. 근데 이거 팔요새가 이거 비정상적인 거예요. 이거 이 새끼가 양심이 없는 거야. 요새가 개사기 덱이라서 그래. 이거 내가 나, 내가 약한 게 아니라 내가 지는 이유는, 아 잠깐만 이거 롤 돌려야 할 것 같은데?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학자로 나오는데?
난 딱 마법처럼 격렬하지.
잠깐 일단 이 상태로 남겨. 아 나 근데 쟤 빼고는 다 이길 것 같은데? 그치 다 이기지? 아니 내정지가 아니라, 아니 여러분들 기다려보세요. 아 그냥 학자 보호술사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더 넓은 각을 보는 거야. 나 지금 피 이 등이고 여기서 롤 돌리는 게 맞긴 한데,
나랑 한번. 난 마법처럼 격렬하지.
아니 이게? 아 좆됐네. 아니, 아니 너무 안 떴는데? 아니 아까 말했던 그 아르카나 제라스 아니면 학자 보호술사 양각을 봤는데 그냥 둘 다 안 떴는데? 아 일단 타, 아 타릭 뺏어왔고.
내가 없어.
아 근데 요새 이기는 건 요새밖에 없는데 얘가 또 먹었네? 아, 차오문 상제 먹읍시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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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단 라이즈 이성만 붙이면 되고, 탐켄치 빼고 타릭을 써도 되긴 하거든? 백스 빼자고? 아니야, 이거는 요술사랑 시공간 빠져. 나 이거 안 뺄 거야.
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
일단 이렇게가 나은 것 같은데, 일단은 이성이니까 이렇게 쓰고요.
음, 맛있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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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서 엎치고 육 차원문이 낫지 않냐? 일 등 하면 오만 원이라고요? 알겠습니다. 아예 아예 근데 여러분들 그냥 연패 생선 운영이 지금 지렸잖아. 솔직히 말하면 지금 안 쓰는 게 하나도 없어. 생선으로 받은 거 그냥 유기적으로 가는 거야. 아, 덱이 티어 덱이 아니라도 내가 창조해서 그 덱을 쓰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죠? 지금 이 세상에 이딴 덱을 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니요. 아, 제가 그냥 만든 거예요. 제가 그냥 프리스타일로 만든 거예요. 김태호씨 육 차원문 보호 value, 마녀랑 선봉대 다 받는 시공간 다 받는 이런 보호 value, <laughs> 이런 걸로 가는 거라고요. 오 차원의 삼 보호가 아니라 이제 육 차원 할 거야. 이제 육 차원 할 거라고.
스몰더 스몰더.
아, 그냥 돌리자. 운에 맡겨. 아, 청검?
자, 모험을 향해 떠나볼까나.
아! 아, 아까비. 아직이다. 아직이야! 아, 근데 이거, 아, 진짜 이거 요새 개발자는 이거 미친놈이다, 이거. 어? 요새 이거 팔 요새 만든 새끼. 이거 사형대 집행해야 돼, 이거. 아니, 이거.
이게 우정의 힘이다요.
음, 맛있어.
아니, 이거, 아니, 이거 value가 이상해요. 아, 그렇지 않아? 아니, 내가, 아, 막 그렇게 뭐 못난 점도 없는데, 지금? 아, 이거 사형 시켜야 된다. 이거 팔 요새 만든 새끼. 아니, 이상하다니까? 하지만, 여러분들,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이야! 이게 김태호가 만화 잔해를 먹은 세계선이다. 하지만 난 자신이 없어. 어떤 자신이? 질 자신이 말이야. 네가 남았구나. 요새! 요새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찬템이 있어야 될까?
이렇게 모르가나가 딜 넣고 노라 유미가 딜을 확실하게 넣게. 아직이다! 아직이야! 제발! 제발! 제발 이등이라도 시켜주세요! 제발! 제발! 아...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아니, 이거, <laughs> 내가 이거, 아니, 잘못 만들었어, 이거. 아, 이게 요새가 잘못 만든 게 아니라 이게 제라스를 잘못 만들었어, 씨발. 아니, 이상해. 아, 나 십 렙 full value인데. 여러분들, 요새 하세요. 요새 해야지 점수 오릅니다. 아니, 이거 요새가 잘못됐어. 아니, 이거 내가 기물값이 얼만데. 쟤네도, 쟤도 full value긴 한데 이렇게 털리는 건 아니지. 나 십 렙이고 쟤 구 렙인데.